장하면 되겠다. 그러면 <laughs> 그뭐 장소 찍는 거는 좀뭐 하는 사람들이 알아서 하겠지. <laughs> 애쉬한테 주는 <준> 건. <laughs> 요! 개꿀. <laughs> 됐다 이거. 아 좋았다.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. 어? 데크 어? 네? 오. 딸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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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딸피. 았다나 이거 좀 내가 드론으로 보고 있거든. 아 어, 여기 이거 뚫린다. 오케이. 카페, 카페 따고 있나 보다. 들어왔다. 정신없어야 되네. 어, 걔한명더 있어, 한명더 있어. 오케이. 아, 씨발! 더는 거야, 어? 있어, 있어. 파워답게. 오, 둘다 잡았어. 야, 얘도 있어. 얘 기절이거든? 기절이야. 그리고 서마이트, 어, 여기에 있어. 봤지? o n 됐다. 됐어, 됐어. 어, 어. 아 진짜로. 나밖에 없어? 어. 어 용우야 보이지 용우야 용우야 아반 반. 왼쪽 왼쪽 왼쪽. 아 끝났다 이거. 오, 우와! 미쳤다리. 미쳤다리. 아, <laughs> 씨발. <laughs> <시발>. 우와. 아, <laughs> 씨발. <laughs> 우와. <웃음> <웃음> 아, 으, 뭐하냐? Friendly 왜 칼빵을. 어. 아, ᄌ 됐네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들어가. 들어가면은 저 시체, 시체 쪽에 바로 있거든. 어, 어 봤지, 봤지. 어어, 응. 어, 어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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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, 오른쪽. 다음, 누웠어. 어, 거기, 거기, ]까? 거기. 아, 아. <laughs> 아, 좋았다. 브리핑 좋았다. 브리핑 좋았다. 어, 나못 살려주겠지? 던치 밟혀왔거든. 나 테이블 뒤에 숨어있어. 왜? 와. 아 씨. four last operator standing. 어, 살리지 마. 근데 그너한명 남은 거 다람 없는 거 알지? What do we have here? Clean facts. I have a trail. One friendly operator. 야, 좋았다. 이거야. 득점 다. 40%겠네. 거의 그 정도. 오우. 오. 오. 케이드 케이드 개상이득 어? 미쳤는데 어? 잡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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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똥거마. 가시. <laughs> <laughs> 아, 랭 게임 진짜 개상이네 t s v 저 뭐냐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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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 10 seconds. 아 떨어졌. 어 뭐야? 렉 걸렸어. 왜 이래? 어? 너나 어, 이상한데 지금? 있 구석에 있어. 아니 나 지금 좀 이상. 어. 아 그래? 광평한 죽이면돼한명더 없나? 한 명이 봐주고. 봐주고 있지, 새끼야. 아, 아, 미친 새끼. 뭐하냐? 존나 짱이나 아니 아어 이겼네 그래도 맞 아이씨 쏙 들어가면 뒤질각인데 전? 어, 오케이 오놀래어

이기고얘 누워있어 오 좋았다 이겼다 이겼다 다음 응. 사람이다, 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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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좋았다. <laughs> 아, 좋았다. <laughs> 토토토? 어, 이걸 또 맞춰? 아, <laughs> 아이, 저기 틈이 보였었네? 아, 좋았다. 아이, 좋았다. <laughs> 승률 50...